안녕하세요. 곰진이TV 곰진입니다.
Have you ever felt?
Are you listening? Damn. Uh. Yeah. Uh. Yeah. Uh.
지난주 원적산 백패킹에 이어서 오늘도 캠핑 가려고 나왔고요. 오늘은 배낭을 싸긴 했는데 걷는 거리가 얼마 되지 않아서 백패킹이라고 하긴 조금 뭐할 것 같고 미니멀 캠핑 정도로 나왔습니다. 장소는 많은 백패커들과 캠퍼들 사이에서 성지처럼 여겨지는 경기도 여주의 강천섬으로 가고 있습니다. 구람리 마을회관 앞 공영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하시고 강천섬에 진입을 하시는데요. 최근에 구람리 마을 주민분들이 이 너무 많은 차량들 때문에 불편함을 호소하시면서 마을 진입로 자체를 이제 막기 시작을 하셨어요. 어, 주말에는 트랙터 같은 것들로 길을 막고 마을 차량과 버스가 아니면 진입을 시켜주지 않으십니다. 어, 강천섬에는 크게 진입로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구람리 마을회관 쪽에서 진입하는 방법과 지도상의 강천섬의 동쪽에서 진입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그동안 구람리 쪽에서 진입을 하시는 가장 주된 이유가 화장실이 그쪽에밖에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화장실 주변에 사이트를 구축을 하시려고 구람리 쪽에서 진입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더 이상 그쪽에서의 진입은 조금 어려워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동쪽으로 가는 길로 가볼 거고요. 그쪽에는 화장실이 없어서 아마 구람리 쪽에서의 접근보다는 조금 더 많이 걸어야겠지만 마을 주민들한테 피해를 줄 수는 없으니까 어, 동쪽으로 진입을 해서 오늘 캠핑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 몇몇 커뮤니티에서 보니까 기존에 있던 화장실 옆에 간이 화장실이 하나 더 생긴 것 같더라고요. 아침만 되면 남자 화장실조차도 줄을 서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어, 이제는 조금 수월해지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강천섬에 가서 또 인사드릴게요. 이제 거의 다 왔고요. 이제 여기 앞에 사거리에서 우회전을 하게 되면 구람리로 들어가는 길이 나옵니다. 이제 주말에 오시면 이 사거리 입구에서 마을 주민분들이 막아두시고 마을 차량이 아니면 못 들어가게 하니까 쭉 직진하셔가지고 이 언덕을 넘어가서 한 번 더 넘어가서 나오는 사거리에서 우회전을 하시면 됩니다. 내비게이션 상에는 여주시 강천면 강천리 육백사십오 번지를 입력하셔서 오시면 될 거예요. 강천섬에 와서 자리를 잡고 사이트 구축을 다 했습니다. 오늘 금요일 평일이다 보니까 굉장히 조용해요. 주변에 사람도 없고 굉장히 조용합니다. 오늘은 장비를 힐맨 벙커돔 쉘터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 야전 침대, 그리고 겨울 침낭, 테이블, 의자, 이렇게 미니멀 모드로 왔습니다. 어, 가끔 이렇게 나올 때가 있는데 이게 되게 이 구성이 되게 편해요. 편하고 넓게 쓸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바람이 조금 불기는 하는데 그래도 사람이 없어서 오늘 좀 좋은 것 같아요. 어, 저기 새로 생긴 화장실이랑 한번 가볼게요.
기존 화장실이 있었던 바로 옆에 간이 화장실이 하나가 더 생겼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쓰레기를 버리라고 쓰레기차를 갖다 놓으셨네요. 어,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는 버리지 말라고 써 있는 거 봐서는 일반 쓰레기는 그냥 버리라고 아예 비치를 해 두신 것 같습니다. 원적산 백패킹을 갔던 그 주말이 여기 강천섬의 은행나무길의 절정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은 완전히 다 떨어졌습니다. 길을 잠깐 보면요, 보시는 것 같이 은행나무가 다 떨어졌습니다. 은행이 많이 다 떨어졌는데 은행 냄새는 생각보다 나지 않습니다. 어, 은행이 다 떨어지면 은행 냄새 날까 조금 걱정해서 일부러 은행나무에서 굉장히 멀리 떨어진 곳으로 사이트를 구축을 했는데 가까이 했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강천섬에 자전거를 가지고 온 건 사실 처음이에요. 자전거를 그렇게 많이 타면서도 강천섬은 자전거를 가지고 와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미니벨로 정도는 가지고 와서 좀 타볼 만한 것 같아요. 조금 어두워지고 그래서 맥주 한잔하고 있습니다. 저녁 먹기에는 시간이 조금 일러서 여섯 시가 아직 안 됐거든요. 금방 어두워지네요. 저녁 먹을 준비는 해놨습니다. 저녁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저녁 메뉴는 궁금하시죠? 오래간만에 조리합니다. 캠핑, 요 근래 나온 캠핑에 음식을 조리조차도 안 하고 거의 일회용 포장 음식들 위주로 먹었었는데 오늘은 특별히 조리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메뉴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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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이크 스테이크입니다. 시즈닝 다 된 스테이크고요. 이마트에 가면 시즈닝이 다 된 걸 팔아요. 그래서 이것만 사다가 그냥 구우면 됩니다. 뭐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요. 그래서 처음에 센 불에서 기름 두르고 센 불에서 후라이팬만 좀 달궈주고 약한 불에서 좀 오래 구우시면 비교적 정말 맛있는 스테이크를 드실 수 있습니다. 스테이크가 정말 간단해요. 굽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소리가 들리시나요?
스테이크가 정말 간단해요. 캠핑 나와서 이미 시즈닝이 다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약한 불에서 조금 구워주기만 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음식입니다. 먹기도 되게 간편하고요. 맛도 뭐 정말 실패하지 않는 메뉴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와인도 한 병 사왔습니다. 처음 보는 프론테라? 프론테라라는 와인을 사왔습니다. 한번 까볼게요. 오늘 무슨 날인지 뭐 헬기가 엄청 주변에 지금 날아다닙니다. 와, 이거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낮게 난다고? 와, 너무 시끄러운데? 어? <laughs> 아, 뭐죠? <laughs> 다시 달게요. 코르크를 중간에 불어먹는 초보적인 실수를 하고 있습니다. 따졌네요. 다 익은 것 같으니까 한번 먹어봐야겠네요. 잘 익었는지 한번 잘라볼게요. 잘 익었습니다. 이게 정말 어중간하면 실패하지 않는 그런 메뉴예요. 보이시나요? 저는 좀 많이 익은 걸 좋아해서 안까지 좀 바싹 익혀서 먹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와사비 조금 살짝 얹어서 먹으면 되겠죠. 제가 백패킹 그리고 캠핑을 시작한 지가 한 올해로 칠 년, 팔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그동안 해왔던 캠핑들을 대부분 다 블로그에 사진과 글로 남기면서 제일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혼자 가면 무섭지 않느냐를 제일 많이 물어보세요. 근데, 어, 저도 처음에 갔을 때, 그러니까 캠핑 처음 갔을 때는 무서웠었어요. 근데 지금은 사실 이것도 적응을 해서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도 없는 게 되려 더 마음이 편하고 더 좋습니다.
처음 갔을 때는 옆에서 뭐 조그만 바스락거리는 소리만 들려도 굉장히 긴장되고 막 이랬었는데, 지금은 아무 소, 소리도 들리지 않는 게 제일 좋아요. 그 다음 제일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산에 백패킹에 가면 화장실이 없는데 어떻게 대소변을 처리를 하냐 라는 질문도 되게 많이 받아요. 저는 음, 일반 미니멀 캠핑이나 화장실이 있는 곳에 갈 때는 특별히 조절을 하지는 않습니다만, 백패킹을 갈 때에는 올라가기 전에 이 대소변을 미리 다 보고요. 그 다음에 올라가서 먹는 음식의 양을 조절을 합니다. 술도 될 수 있으면 굉장히 적게 먹으려고 하고, 어, 음식도 정량만 딱 먹어요. 어, 이것도 오랜 세월, 그러니까 칠 년, 팔 년의 세월을 하다 보니까 제가 얼마만큼만 먹으면 화장실은 얼마만큼 안 갈 수 있는지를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음식을 좀 조절을 해서 산에서는 전 절대 화장실을 가지 않습니다. 다만 소변 같은 경우에는 <laughs> 뭐 그 다음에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섬과 산 어디가 더 좋냐라는 질문도 상당히 많이 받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섬을 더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산은 맘먹고 정말 등산을 해야지만 갈 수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섬 같은 경우에는 어, 힘들게 등산을 하기보다는 섬 정취를 좀 느끼면서 좀 완만하게 걸을 수 있는 그런 코스로 구성되어 있는 게 대부분이다 보니까 섬을 좀 좋아합니다. 그리고 섬에 가면 산과 바다 둘 다 있어요. 네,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것도 있고요. 또 섬에 가면 대부분 해수욕장 주변에 야영이 가능한데, 그 섬 야영장 주변에 시설이 생각보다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개수대, 뭐 샤워장 등등 어, 기반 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좀 보다 마음 편하게 캠핑이 가능해요. 그래서 섬을 조금 더 선호하는 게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만들어서 이렇게 올리기 시작을 한 지 얼마 안 되어서 아직 유튜브에 이렇게 질문 리플이 달리거나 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동안 제가 이제 네이버 블로그에서 받았던 질문들로 몇 개 추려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시간을 잠깐 가져봤고요. 음, 지금은 유튜브에다가 이제 응원 리플들을 되게 많이 달아주세요. 구독자가 진짜 백 명도 안 되는 이 영상에 정말 리플을 많이 달아주셔서, 응원 리플을 많이 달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또 저는 이렇게 사실 뭐 구독자 늘리고 하는 거 뭐 그런 거에 별로 이렇게 큰 욕심이 없어요. 저는 그냥 제 이렇게 캠핑하는 모습들을 그동안 사진으로 기록하는 걸 되게 좋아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뭐 영상에 조금 관심이 생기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에 나와서 이렇게 제가 지금 카메라를 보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시간도 갖게 되었는데 아직까지도 굉장히 어색하고 좀 민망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좋게 봐주시고 해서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만들어 볼게요. 시간이 열두 시가 넘었습니다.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처음 해봤는데 이게 어떤 <laughs> 재미가 있는지 알 것 같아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열두 시까지 지금 라이브를 하다가 열두 시가 넘어서 이제 종료를 하고 자려고 합니다. 어, 여기는 열두 시가 넘었는데도 이제 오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지금 뭐 팩 박는 망치 소리가 좀 들리기도 하고 카트 같은 거 끌고 오셔가지고 이제 사이트 구축 이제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만 자고요. 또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잘게요. 일어났습니다. <laughs> 해가 뜨는 줄도 모르고 잤네요. 아. 아, 아침에 이 까마귀들 우는 소리에 깼어요. 저 까마귀들이 너무 깍깍대가지고. 그래도 강천섬의 아침 풍경은 고요하네요. 자전거를 가져오니까 화장실이 멀어도 이렇게 부담이 없습니다. 아침 산책 겸 해서 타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화장실 나온 김에 자전거 타고 산책 한 바퀴 해야겠어요.
강천섬에 열 번도 넘게 왔는데 제가 섬 이 양쪽 끝으로 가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섬 끝으로 왔는데 이쪽도 고즈넉하니 되게 좋습니다. 조용하고 그리고 강가가 있다 보니까 분위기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조금 이따 가려고 했는데 주변이 조금 시끄러워지는 것도 있고 오늘 해가 안 떠요. 그래서 그냥 집에 가서 말리는 걸로 하고 정리하고 갈게요. 정리 다 끝났어요. 이제 집에 갈게요. 저는 이제 주차장에 와서 차에 탔고요. 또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캠핑 잘 했고 잘 쉬었고요. 강천섬은 오전에 뭐 이렇게 막 서둘러서 철수를 해야 되는 곳이 아니다 보니까 오전 시간이 되게 여유로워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다음 캠핑은 또 섬으로 가고 싶은데 어떻게 될지 아직 모르겠어요. 그러면 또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